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송파에 위치한 순댓국 전문점 청와옥을 방문했습니다. 인터넷에 검색을 했는데요. 서울 삼 대 국밥, 그렇게 청와옥이 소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갔습니다. 평소에 줄 서서 먹는다고 하는데 저희는 거의 마감 직전에 들어가서 바로 먹을 수 있었네요. 가게 입구에는 잡지에 나온 사진, 모범업소 지정 등 여러가지 증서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예스러우면서도 현대적인 인테리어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른 리뷰에서도 뭔가 고급진 국밥집이라고 표현해뒀더라고요. 기본찬은 깍두기, 무생채, 부추절임, 그리고 어리굴젓, 고추, 새우젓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리굴젓은 추가 주문 시에 비용이 발생하더라고요. 청와옥 순대국밥이 나왔습니다. 맑은 국물이 아닌 고추 양념이 들어가 있는 형태입니다. 딱 봐도 건더기가 많이 보이네요. 오, 순대가 엄청 실하네요. 내용물이 꽉 차 있습니다. 그리고 휘휘 저어보면 진한 국물 사이로 머릿고기도 듬뿍 들어가 있습니다. 다대기도 안에 들어가 있네요. 이 정도면 돈값 하는 것 같습니다. 밥은 일반 공깃밥과 이천 원짜리 가마솥밥으로 나뉘는데요. 저희는 가마솥밥을 시켰습니다. 한국인은 밥심이라고 하잖아요. 밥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 밥맛이 다른데 가마솥밥이 그래도 조금 더 맛있어 보였습니다. 밥을 다 옮긴 후 뜨거운 물을 부어 숭늉을 만들어 봤습니다. 요건 식사가 거의 끝나갈 무렵 먹어봐야겠죠? 자, 이렇게 한 끼가 준비되었습니다. 서울 삼 대 국밥이라 불리는 송파에 위치한 청와옥 순대국밥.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